왜? 오카야? 음, 알바 구해야 하는데. 어? 편의점 알바? 이 알바 자취방에서 오 분 거리네. 개꿀. 이번에는 아빠 힘 안 빌리고 스스로 해봐야지.
스무 살? 아직 뭐 사회생활 경험은 별로 없겠네.
네, 이번이 처음이긴 한데 민폐 안 주고 성실히 할 수 있습니다.
음...
<laughs>
요즘 알바 자리도 없어서 여기 편의점 경쟁도 수두룩하다는 거 알지요?
네, 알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대신에 최저임금도 가끔은 못 받을 수 있다는 걸 인지하시고.
네? 아, 그래도 그건 좀...
아, 뭐 좀 그러시면 지원 안 하시면 되고요. 다른 알바생 뽑으면 되지.
아, 아닙니다. 그냥 최저임금 못 받더라도 일할게요.
그래? 그럼 수락한 걸로 알고. 자, 이거 입고 알바해. 지금부터 알바할 수 있지?
아, 제가 약속이 있어서 아, 내일부터 알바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싫어? 다른 사람 뽑을까?
할게요. 뭐부터 하면 될까요?
일단 평범하게 재고 정리하고 바닥 청소하고 해.
네, 청소부터 할게요. 밀대는 어디 있어요?
<laughs> 아이, 아이 그런 건 묻기 전에 야무지게 알아서 찾아봐야지. 여기, 아, 여기 있잖여. 보여?
응? 아, 네. 네, 보여요.
아, 아 그리고 이따 내 구두 좀 닦아줄 수 있겠니?
네? 구두는 왜...
뭐야, 하기 싫어? 하기 싫으면 말을 하지. 다른 알바생 뽑으면 되지.
아, 할게요.
아, 알바생.
네?
오늘 알바생 급여 날이지?
네!
시급 오천 원이라 치고 매일 여섯 시간씩 와서 삼십 일 했으니까 구십만 원이네.
<laughs> 네.
음, 사장님이 생각해봤는데 말이야. 내가 너무 냉정하게 그간 했나 싶기도 해.
<laughs> 아니에요.
용돈이 많이 필요하니?
아버지 손 안 벌리고 제 손으로 용돈 벌어보고 싶었어요.
아, 효녀네 효녀. 이왕 용돈 많이 벌어가서 선물도 사드리고 하면 좋잖아.
그렇긴 하죠.
오늘 저녁에 사장님 집이 비긴 하는데. <laughs>
네?
아, 뭐야, 왜 그렇게 놀라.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음흉하기는. 그냥 사장님 집에서 놀고 그러자고. 내가 돈도 더 챙겨줄 테니까.
사장님, 이런 식이면 진짜 곤란해요. 그동안 온갖 부조리에도 제가 참아드렸는데.
너 이런 식이면 급여 못 준다. 어디 어른한테 버르장머리야?
저 그냥 알바 때려치겠습니다.
참네. 너 돈 없는 거다. 어? 그래, 나가.
안녕하세요. 혹시 편의점 점주 맞으시죠? 네, 맞는데요. 누구세요? 아, 저희 딸이 여기서 피해를 본 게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아, <laughs> 아 그래서요. 노동청에 신고하게요? 아, 신고해보세요. 아니요. 제가 이 상가 건물주라서요. 네? 아, 그 알바생에게 피해를 주셨으니까 자리를 빼주셔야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에겐 아내와 자식이 있습니다. 아, 이해를 해주신다면 이번 일 한 번만 용서 좀 해주세요.
그런 사람이 딸 같은 사람한테 집에서 같이 놀자고 해요?
아, 내, 내가 언제 그랬니? 사장님이 더 챙겨주고 싶어서 그런 거지. 아, 무슨 그런 소리를. 네, 일어나세요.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아빠?
아, 감사합니다. 자리 빼주시면 용서해드릴게요. 아, 급여만 드리면 안 될까요? 노동청에 연락할까요? 최저임금도 안 주는 편의점 사장이 있다고? 아니면 경찰에 전화를 할까요? 아, 아닙니다. 자리 빼겠습니다. 기부해주세요. 기부 좀 해주십시오.